커. 다만 지금 내가 너무 바빠 그렇지 당신 안목을 믿으니까 당신 하자는 대로 할게. 아니, 상견례 할 때는 삼억 주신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왜 일억이나 적게 주셔? 요즘 급매로 나오는 거 많으니까 내가 알아볼게. 그리고 딸이 이렇게 병원비도 내고 병간호도 다 하는데 원래 주시기로 한 돈보다 더 많이 주셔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병원비는 오빠랑 나랑 나눌 거라고 내가 늘 이야기했잖아. 그리고 자기야, 내 가게 오픈할 때 아빠랑 오빠가 다 도와줬어. 그래도 내 명의로 다 해주셨고. 그러니 내가 병간호 하는 거 이해 좀 해주면 안 돼? 아니, 하루 이틀도 아니고 당신 몇 달 때 지금 주말이고 주중이고 매일 가서 고생을 하면서 우리 신혼생활은 하나도 하지 못하고 내가 결혼을 했는지 모르겠다 정말. 나 혼자 사는 것 같아. 알았어. 우선 엄마가 주신 이억 보태서 집 구해보자. 나도 가계대출 알아보던가 할게. 지금 아빠가 아프신데 돈을 더 달라 할 수도 없잖아. 아니, 네가 몇 달 동안 고생해서 병간호했는데 그런 말도 못해? 아, 그만하자. 말도 꺼내기 싫다. 고작 이억 가지고 뭐 하라는 건지. 신랑은 제가 친정에서 이억 받아온 걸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우선 이억이라도 있으면 계약하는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기분 좋게 이야기를 꺼냈는데 신랑은 화를 냈습니다. 신랑은 애초에 삼억을 친정 부모님이 보태주신다고 했는데 이억을 보태주시니 화가 난 듯 했고, 신랑은 제가 병간호를 전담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재산을 양도해 주실 거라 생각한 것 같았어요. 하지만 아빠가 아프셔서 재산을 처리하기도 불가능한데 저희 엄마는 제 생각해서 준 돈이고 이억이 결코 작은 돈이 아닌데 저렇게 화를 내는 신랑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신랑의 태도에 너무 화가 나서 그냥 이혼할까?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시어머니한테 모든 걸 알리는 신랑의 마마보이 같은 기질이 살아가다 보니 정말 보기가 싫었어요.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한테 잔소리 듣는 것도 싫었고요. 저희 부부 일인데 시어머니가 나서서 처리하시려고 하는 것도 저는 기분이 나빴습니다. 신랑이랑 의논한 걸 다음날 시어머니가 전화와서 간섭한다면 어느 며느리가 좋아할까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살아야 하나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솔직히 이상형인 남자를 다시 만나기는 힘들 것 같았고 첫눈에 반해서 결혼까지 했지만 신랑이랑 살면서 신랑에게 실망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하루는 합의 이혼서를 작성한 적도 있었어요. 매일 시어머니에게 보고하는 신랑의 태도도 자기랑 안 놀아준다고 삐치는 초등학생 같은 모습도 처음에는 몰랐지만 점점 사람을 지치게 만들더라고요. 제가 아빠 병간호로 힘들면 집안일은 도와줄 만도 한데 일절 도와주는 게 없었습니다. 오히려 저에게 살림 좀 잘해보라고 짜증을 내더라고요. 하지만 아빠가 아프신 상황에 딸의 이혼 소식까지 알리고 싶지 않았고 제가 지금 이혼하면 아빠랑 엄마는 본인 탓으로 하실 것 같았어요. 그리고는 역시나 어머님이 직접 찾아오셨더군요. 아니 어머니, 연락도 없이 어떻게 오셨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저희 신랑은 등산 가서 아무도 없는데 저도 이제 나가봐야 되고요. 너 여기 좀 앉아봐라. 내가 우리 아들한테 이야기 듣고 얼마나 기가 차던지 말이야. 아니 네가 그렇게 병간호도 다 하고 원래 받기로 한 삼억도 못 받고 이억 받기로 했다며? 그게 지금 무슨 계산법이니? 아, 지금은 아빠도 병실에 계시고 하니 엄마가 개인적으로 들고 계신 돈으로 주신 거예요. 그리고 아빠가 퇴원하시고 낫고 나시면 다시 일억을 주실 거고요. 아니 딸이 병원비도 다 결제하는데 적어도 오억은 주셔야 되는 거 아니니? 그래도 아픈 아버지한테 돈 달라고 할 수도 없으니 너 이름으로 된 가게 그거라도 우리 아들 명의로 해야겠다. 네? 그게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제 가게지만 저희 아빠 퇴직금으로 차린 가게입니다. 삼억이 넘고요. 그리고 제 명의를 왜 신랑 이름으로 하나요? 아니 너희가 사는 집 그거 우리 아들이 산 집이잖아. 너는 혼수도 고작 침대 하나에서 와서 여태까지 살았잖니. 내 말 알아들었다고 생각하고 여기 종이에 사인하고 다음 주에 받으러 오마. 사인도 안 할 거면 친정이랑 연 끊어라. 시어머니는 본인 할 말만 하시고 제 대답은 듣지도 않고 화를 내시면서 가셨습니다. 사실 저희 아빠가 아프시면서 남편에게 소홀한 만큼 시댁에게는 정말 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제 가게를 신랑 명의로 바꾸라고 강요하시는 거라니 생각해도 너무 속상했어요. 아무리 아빠가 아파서 결혼 생활에 조금 무심했던 것도 인정했으나 시댁에서는 매번 나를 침대 하나만 해온 거지 같은 며느리 취급을 하는 시어머니의 막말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거기에 내 나이가 서른일곱이지만 요즘은 다들 늦게 결혼하는 추세인데 늙은 며느리라고 자꾸 이야기하시니 서러웠습니다.
자기 아들 집에 더부살이하는 며느리 취급하면서 친정에서 이억도 큰 돈인데 그런 돈 필요 없으니 제 가게를 남편 명의로 돌리라고 계속 강조하시더라고요. 사실 시어머니가 신랑에게 준 돈은 이억인데 왜 저희 집에서 준 이억을 무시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저에게 막말하시고 매일 저에게 사인했냐며 문자를 보냈습니다. 네가 서류에 사인 안 하면 우리 아들이랑 같이 안 살겠다고 하는 걸로 알겠다. 내 말대로 하는 게 좋을 거야. 다 너희 부부를 생각해서 하는 일이니 내 말 알아들었길 바란다. 하면서 문자를 계속 보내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신랑의 집도 본인들의 반은 투자한 거였으며 양갓집에서 비슷하게 투자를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계속 명의를 신랑 이름으로 바꾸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나오는 시어머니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돈으로 삼억을 맞춰줘야 한다고 할 줄 알았는데 계속 가게를 탐내하셔서 왜 그러시지 생각을 했었어요. 가게가 물론 더 돈이 되긴 하지만 가게를 지금 당장 팔 수도 없는데 왜 자꾸 신랑 명의로 바꾸라고 하시는 건지 그 당시에는 돈 욕심이 많으신가 보다 라고만 생각했어요. 사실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는 제 가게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집에서 놀고 있는 신우가 하면 딱 좋겠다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이런 가게 차리는 데는 얼마나 드니? 너희 신우도 이런 번듯한 가게 있으면 얼마나 좋아. 공무원 공부하는 것도 이젠 지치는지 집에서 놀기만 하고 이런 가게 하나 해주면 참 좋겠다. 어머니, 그럼 아가씨 저희 가게에서 아르바이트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일을 안 하고 집에만 있으면 사람이 더 우울해지잖아요. 제가 잘 가르쳐 볼게요. 우리 딸은 사장 역할을 해야 되는 아이야. 누구 밑에서 일 못해. 이런 가게 하나 우리 아들이 딱 하나 해서 동생 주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제가 아는 신우는 정말 게으른 사람이었어요. 삼 일 내내 집에만 있는다고 씻지도 않는 사람인데 자영업이 얼마나 부지런해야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아마 한 번이라도 장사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정말 부지런하고 내 시간 내 정성을 쏟아부어야만 자영업이 성공할 수 있는데 시어머니나 신우는 쉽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르바이트라도 해보라고 불러서 일을 시켜보니 삼 일 일하고 만드는 법을 배우고 난 후로는 허리가 아프다고 갑자기 관둔 사람이 신우였어요. 그리고 제가 시키는 일도 제대로 못하고 가게에서 핸드폰만 쳐다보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다 보니 신우에게 다시는 일을 맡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계속 제 가게를 신우한테 주고 싶다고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 말씀을 하신 겁니다. 시어머님은 저희 집을 다녀가시고 문자로 가게 명의 이야기를 하시는데 너무 화가 나고 서러워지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친정엄마나 아빠한테 하소연하고 싶었지만 그러면 너무 속상해하실 것 같았습니다. 저희 아빠도 한평생 일하신 직장에서 받은 퇴직금으로 제 가게를 차려주셨는데 사위 명의로 한다면 서운해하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결국 평소 사이가 좋았던 올케 언니를 찾아가서 하소연했습니다. 올케 언니는 평소 나를 친동생처럼 잘 대해줬고 아픈 엄마한테 이런 시댁에서의 안 좋은 이야기를 구구절절 못해서 올케 언니한테 솔직하게 제 사정을 다 이야기해서 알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언니, 시어머니가 제 가게를 신랑 이름으로 바꾸래요. 제가 오 년간 열심히 키운 가게를 말이죠. 고작 이억 가지고 왔다고 얼마나 구박을 하시는지. 그리고 가게 명의 안 바꿔주면 아빠 병원에도 가지 말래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올케 언니한테 말하면서 눈물이 너무나 났습니다. 아니, 시어머니가 그런 말을 했어요? 그건 너무하셨다. 딸도 자식인데 병간호할 수 있지. 그리고 지금 집 가격의 반을 시댁에서 도와주셨다고 하면 고작 이억이시면서 왜 친정에서 이억 주신 걸로 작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보고 늙은 나이에 시집와서 침대만 해왔다고 눈치 줄 때마다 참고 살았는데 정말 이제는 못 참겠어요. 내가 내 아빠 병간호하러 가는데 가게 명의까지 해주면서 시댁 눈치를 봐야 되는 건지. 아가씨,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나도 신랑에게 지나가다 들은 말이 있는데 우선 오빠가 오 분 내로 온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봐요. 아가씨가 알면 상처받을 것 같아서 우리가 사실 말 안 한 게 하나 있었는데 시댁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 그 사람은 용서하면 안 될 것 같아. 올케 언니는 안 그래도 한번 아가씨랑 상담할 게 있었는데 아가씨가 너무 힘들어해서 이 사실을 알릴까 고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몇 분 후 오빠가 집에 왔습니다. 오빠는 나에게 놀라지 말라며 믿기 힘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우리 가게를 표절한 가게를 신우와 차렸고 그 가게가 오빠가 새로 분점을 내려고 하는 곳이랑 가까웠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가게를 신랑 이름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자기네한테 유리하게 본점 분점식으로 할 생각이었던 겁니다. 시어머니는 다 생각과 계획이 있으셨던 거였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이억은 필요 없다, 도로 들고 가라며 큰 소리를 치신 겁니다. 시어머니가 오픈한 가게는 저희 가게 상표, 메뉴 다 비슷하더라고요. 가게 안에 인테리어까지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여기가 분점인가 본점인가 헷갈릴 정도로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 오빠가 경기도에 분점을 낸다는 걸 모르고 계셨고, 그래서 경기도에 차리면 저희가 모를 거라고 생각했나 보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메뉴가 멕시코 요리인지라 소문이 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그걸 모르고 신우랑 본인이 살고 있는 동네에 창업을 하신 겁니다. 그것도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시어머니가 저희 메뉴 맛있다고 소스 배합부터 만드는 법을 알려달라고 해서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집에서 만들어 먹고 싶다 하셔서 소스랑 재료들을 어디서 사는지도 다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신우가 삼 일 정도 일했을 때 어떻게 만드는지 일일이 동영상까지 찍어서 가르쳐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뒤통수를 치는 겁니다. 오빠가 들고 있는 사진들을 보면서 어이가 없었어요. 왜 그렇게까지 제 가게 명의에 집착했는지 이제야 이해가 가더라고요. 저는 신랑에게 전화를 걸어서 사실 여부를 확인했습니다. 당신, 어머니가 시댁 근처에서 우리 가게 뺏겨서 그렇게 장사하시는 거 알았어? 당신 알고 있었어? 그래서 시어머니가 명의를 당신의 이름으로 하라고 나한테 지금 이 난리를 치신 거야? 아니 그게, 아니 엄마랑 내 동생이랑 장사하고 싶은데 당신 메뉴가 손쉽게 만들 수도 있고 엄마도 당신이 하는 방법 다 알려줬다며 그러니까 차린 거지. 이제 고작 한 달 됐어. 그래놓고 나한테 내 가게 명의를 당신의 이름으로 해주지 않으면 아빠 병원에도 못 가게 한다면서 뒤로는 내 가게 표절하신 거네. 이거 소송감인 거 알지? 당신은 이혼 소송부터 준비해. 당신 엄마랑 당신 둘 다 용서 못해. 아니 같이 좀 할 수 있지. 시어머니랑 신우가 잘 살면 너도 좋잖아. 그리고 이런 건 원래 당신이 먼저 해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당신 나랑 결혼하면서 아무것도 안 했잖아. 매일 아버님 병실에나 가게 한다고 그래놓고 당신은 뭘 잘했다고 화를 내는데. 신랑은 적반하장으로 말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린지 매일 저보고 아빠 병원에 간다고 눈치 준 남편이나 그걸 가지고 저랑 가게들을 할 생각을 한 시어머니나 도저히 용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간 내가 왜 이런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아빠 병간호를 했는지 너무나 속상했어요. 이제 나는 내 가족을 챙겨야겠다 생각했고 바로 이혼 소송과 법적으로 가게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알고 보니 신랑 집은 시어머니랑 신우가 가게 오픈한다고 이억이나 되는 돈을 대출한 상황이더라고요. 저에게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말이죠. 그러다 보니 신랑은 이사를 가고 싶어 했던 거고 친정에서 더 많은 돈을 받아오길 바랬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서 이억만 주자 시어머니는 이 기회에 제 가게를 본인 아들 명의로 해서 혹시나 생길 문제를 없애고자 한 거죠. 그래서 이억 따위는 필요 없으니 가게 명의를 아들 명의로 해달라고 큰 소리를 치신 겁니다. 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변호사를 선임해서 법적으로 고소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저를 찾아와서 막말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우리 아들이랑 결혼시켜줬으면 이 정도 가지고 법원까지 가야겠어? 네가 시집와서 한 게 뭐니? 당장 취소 안 해? 네가 이렇게 하는 거 너희 부모님도 아시니? 어머니, 제가 결혼하고 삼 개월 지나고 신랑의 마마보이 같은 기질 때문에도 어머니 막말 때문에도 저는 이혼하고 싶었는데 아빠가 아프셔서 참았어요. 이제 안 참을 거예요. 저희 오빠랑 저랑 법적으로 지지 않을 거니까 두고 보세요. 시댁도 지금 살던 집을 팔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제 재산을 빼앗을 생각을 했지만 이혼의 원인은 신랑에게 있었고 시댁의 막말 그리고 저 몰래 대출 등 이혼 소송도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히 저희에게 아무런 허가 없이 무단으로 가게를 뺏긴 시댁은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게 또한 소문이 나서 손님이 끊어지자 신랑은 저희 신혼집을 팔고 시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죠. 한순간에 모은 돈은 다 잃고 신랑은 저에게 빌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그래도 우리 사랑해서 결혼까지 했는데 한 번만 용서해줘. 내가 이제 장인어른 모시고 병원 다니고 잘할게.
아니 당신, 내가 우리 아빠 병원 와서 말동무 좀 해달라고 했는데 고작 네 번 왔었지? 그리고 당신 엄마가 나한테 침대만 해온 며느리라고 구박할 때 듣고만 있었잖아. 그러니 이혼해서 당신 어머니랑 잘 살아봐. 신랑은 이혼하는 순간부터 매일 저를 찾아와서 빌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정말 많이 사랑했지만 결혼은 현실이었고 저희 친정을 무시하는 말도, 그리고 장애인 장모님도 부모님인데 자기 엄마만 챙기면서 우리 부모님은 등한시하는 모습에 완전히 마음이 돌아섰습니다. 거기에 욕심이 많은 시어머니까지 제가 이혼을 안 할 이유가 없었어요. 그 사이 저희 아버지는 재활운동이 잘 돼서 퇴원하셨고요. 아버지 건강이 좋아지시고 이혼까지 하고 나니 속이 시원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랑 남편은 있는 재산 집을 다 팔고 외곽으로 이사를 갔다고 하더라고요. 도저히 가계대출금을 갚지 못하고 저에게 소송으로도 지고 그리고 나서 배상금까지 갖고 나니 방법이 없었겠죠. 이제 다 잊고 우리 아빠 건강 돌보면서 다시 일에 집중하려고요. 이번에 정말 제대로 느꼈네요. 시댁은 내 가족이 아니라는 것을요.